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읽어드리고 싶은 책은 제목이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재미있는 제목이죠? 네, 이 책은 멋진 그림책 소개 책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무루 지음 어크로스에서 나왔습니다. 무루의 어른을 위한 그림책 읽기. 너무 멋진 그림책 소개글들이 좋은데요. 제가 그 중에 조금만 읽어볼게요. 태어나기로 결심했다. 가까운 사람이 아이를 가지면 선물하는 그림책이 있다. 하나는 김승현의 마음의 비율이고 또 하나는 사노요코의 태어난 아이다. 이 그림책들은 나에게 두 세계에서 일어나는 하나의 이야기처럼 읽힌다. 탄생 전후의 세계를 바라보는 방식과 그곳에서 아이들의 마음이 움직이는 방향이 닮았다는 점에서 그렇다. 아직 태어나지는 않았어도 아이들의 세계는 각자 원하는 방식으로 이미 완벽하다. 마음의 비율에는 우유가 강처럼 흐르고 꽃향기가 가득한 풍요가 있고, 태어난 아이에는 세상의 희로애락으로부터 완전히 차단된 평온이 있다. 그곳에서 아이들은 저마다 자-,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간다. 태어나지 않아도 모든 것을 가진 아기와 태어나지 않았으므로 아무것도 가질 필요가 없는 아이. 이유는 달라도 두 아이 모두 태어나고 싶지 않은 마음은 같다. 애써 태어날 필요가 없는 것이다. 그런데 어쩌다가 아이들의 마음이 변하게 되었을까? 시작은 작은 구멍과 반창고였다. 아기의 세계에 어느 날 구멍이 생긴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구멍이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구멍은 점점 커진다. 우유가 마르고 꽃이 시들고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을 만큼 구멍이 커졌을 때 아기는 결심한다. 무너지는 세계에 주저앉아 마냥 슬퍼만 하고 있을 수는 없다고. 아기는 마지막 남은 우유 한 방울로 머리에 가르마를 타고 용감하게 구멍 밖으로 뛰어든다. 무생물처럼 세상을 떠돌던 아이의 변화는 우연히 한 여자아이를 만나며 시작된다. 여자아이는 태어난 아이였으므로 기쁨도 슬픔도 고통도 사랑도 모두 느낀다. 다치면 울면서 엄마를 찾고 엄마는 아이를 위로하며 보살핀다. 그리고 상처에 반창고를 붙여준다. 바로 그 반창고가 태어나지 않은 아이의 마음을 움직인다. 반창고를 붙이고 싶다. 태어나고 싶다. 그렇게 두 세계의 아이들은 모두 태어나기로 결심한다. 이것은 생의 의지에 관한 이야기다.
아이들은 삶이라는 모험에 기꺼이 뛰어든다. 지치고 고단한 날 이 그림책들을 펼쳐보면 태어나지 않고 살아가는 것도 나쁠 것 같지 않다. 작고 평온한 세계에서 부침 없는 삶을 사는 것이야말로 행복이 아닐까 싶은 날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은 태어난다. 아이들의 충만한 세계와 텅 빈 마음은 왜 흔들렸을까? 마음의 비율은 어째서 태어나는 쪽으로 기울었을까? 아마도 자라고 싶었기 때문일 것이다. 태어나지 않은 세계에 성장은 없다. 안락하고 평온하지만 그곳에서는 몸도 마음도 자라지 않는다. 고통도 슬픔도 없기에 기쁨도 행복도 없다. 그런 의미에서 두 아이는 모두 스스로 알을 깨고 나온 용감한 아이들이다. 그리고 그 용기는 부모를 응원하고 위로한다. 아이의 탄생에 오직 부모의 의지만 개입했다고 생각하면 아이의 모든 행불행은 부모의 책임이 된다. 부모의 미숙함과 세상의 불완전함은 아이를 돌보는 마음에 자주 죄책감을 불러일으킨다. 내가 좋은 부모가 아니라서, 부족한 게 많아서 내 아이가 덜 행복하거나 더 불행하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내 아이가 스스로 선택해 나에게 와준 것이라면 부모는 씩씩해질 수 있다. 함께 힘을 내볼 수 있다. 아이도 용기를 내줬으니까. 태어난 뒤에도 우리는 몇 번이고 태어나는 마음으로 산다. 제 몸짓만한 가방을 메고 커다란 운동장에 처음 들어섰을 때, 낯선 동네로 이사를 갈 때, 첫 아르바이트를 시작할 때, 사랑이 올 때, 사랑이 떠날 때, 크고 작은 도전과 모험 앞에서 우리는 선택을 한다. 그때마다 누군가는 시를 쓰지 않는 어리석음보다 시를 쓰는 어리석음을 더 좋아하는 시인의 마음으로 용기를 낸다. 연습 없이 태어나서 아무런 훈련 없이 죽는 인생이라도 여름에도 겨울에도 낙제란 없는 법이니 기꺼이 매 순간 태어나는 쪽을 선택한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상처도 후회도 없다. 그러나 성장도 없다. 성장은 언제나 균열과 틈, 변수와 모험들 사이에서 생겨난다. 간극을 메우고 틈을 좁히고 서로 어긋난 것들 속에서 균형을 맞추기 위해 안간힘을 쓰는 동안에야 비로소 우리는 조금 자랄 수 있다. 온실 속 화초 같은 사람이라는 말에 모욕감을 느끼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아이들은 태어나기로 결심했다. 아이들의 삶은 기쁘고 슬프고 행복하고 고통스러울 것이다. 아이들의 인생에 어떤 위험과 불행이 기다리고 있을지 우리는 알 수 없다. 그러나 아이들은 자랄 것이다. 먹고 뛰고 구르고 다치기도 하면서 몸이 자라날 것이다. 그렇게 몸이 다 자란 뒤에는 몸이 아닌 것들도 자라기 시작할 것이다. 자신을 둘러싼 울타리를 수없이 넘나들며 어떤 것은 허물거나 새로 짓기도 하면서 자기만의 지도를 만들거나 갈, 갈 것이다. 지도를 만들어 나갈 것이다. 그 속에서 수많은 선택의 가능성들을 발견하며 조금씩 자신을 완성해 나가게 될 것이다. 그렇게 몇 번이고 태어나는 마음을 반복하며 진짜 어른으로 성장해 나가는 경험은 오직 태어난 아이들의 삶에만 놓여 있다. 우리는 모두 태어나기로 결심한 아이들이다. 용감하게 알을 깨고 나온 모든 아이들의 모험에 박수를 보낸다. 네, 여기까지 읽을게요. 좋은 글이 많고요. 특히 어, 읽은 그림책들, 지금 제가 읽어드린 부분도 마음의 비율, 그리고 태어난 아이, 이 그림책을 읽은 분들은 많이 공감하면서 또, 또 색다른 또 면을 보셨을지 모르겠지만 안 읽어, 안 읽어보신 분들 꼭, 꼭 읽어보시길 바라고, 이 책 속에 소개하는 좋은 그림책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이 책 이상하고 자유로운 할머니가 되고 싶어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강추하는 바입니다. 지금까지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